필리핀 보홀 알로나 비치입니다.
와, 대박. 오, 딱 좋은데?
해난 알로나 리조트 수영장입니다. 오전에는 리조트에서 수영을 하고 이제 본격적인 육상 투어를 시작합니다. 저희는 프리미엄 보홀전에서 데이 투어 D를 선택했어요. D코스의 경우 저희 가족 단독으로 투어를 진행하기 때문에 저희가 원하는 코스만 둘러볼 수 있어서 더 좋았어요. 저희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비농장, 로봇크루즈, 맨메이드 포레스트, 안경원숭이, 유기농 아이스크림, 초콜릿힐, 로복 리조트 디너, 반딧불 순으로 진행했어요. 첫 번째 목적지인 뷰 맛집 카페입니다. 두 번째 목적지는 나비 농장입니다.
썬데이가 살아있어요.
악어도 있고 큰부리새도 있고 여우 원숭이도 있어요. 그리고 뱀도 있어요.
우와. 우. 우. 우.
Kana, kana doy, iyay.
다음은 로보 크루즈입니다. 배에서 점심을 먹어요.
음, 맛있어요. 음, 망고 주스도 맛있어요.
우와, 로복강 색이 정말 예뻐요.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여행을 만끽합니다. 물에 반영된 풍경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아요.
fifteen minutes. And then later on, you can go down there if you want.
여기는 맨메이드 포레스트예요. 필리핀 정부에서 조성한 대규모 마호가니 숲으로 안경 원숭이 보러 가는 길목에 있어 잠시 들렀다 가는 느낌이었어요. 이번엔 안경 원숭이를 보러 왔어요.
여기도 있어요.
또 다른 하이라이트, 초콜릿 힐에 왔어요. 보홀섬 중심부에 키세스 초콜릿 모양의 언덕이 천이백육십팔 개나 있대요. 이백여 개의 계단을 올라 전망대로 갑니다.
산호 퇴적물과 석회 성분이 많은 것으로 봤을 때 이곳이 옛날 바닷속이었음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특색 있는 지형이에요. 다시 로복강 쪽으로 돌아와서 맛있는 저녁을 먹어요. 마지막 일정인 반딧불 투어예요.
와, 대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